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대자연의 생기가 서서히 차오르는 삼월 첫 주 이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 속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나 때로 세상의 재미와 세상적 습관들이 주님께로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또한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우선하지 못할 때도 있고, 내 욕심, 내 자랑을 위한 일에 몸과 마음이 지쳐 있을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죄성과 허물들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맑게 씻어 주시옵소서. 몸이 아팠던 믿음의 형제가 간증했던 것처럼 우리가 편히 숨 쉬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주님 안에서 강함이라는 고백이 우리 모두의 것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와 고난을 생각하며 이에 동참하는 사순절 기간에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성도들 개개인의 삶이 순간순간 절제되고 성결하여서 주님의 구원 사역에 온전히 감사하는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고 있는 대심방을 통해 성도들 각 가정의 형편과 사정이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온 가족이 영육간의 강건함과 평강의 축복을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대심방을 주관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크신 능력을 주시옵고 육신적으로 피, 피곤치 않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충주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유치부로부터 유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자라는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올곧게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교회가 앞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모인 교회로 더 크게 또한 지속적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아파하는 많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으로 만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이 아픈 곳에 비치어 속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해 안타까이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어 우리 모두 기쁘고 감사한 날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지극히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로 남한뿐만 아니라 동북아, 미국까지 위협하는 이 현실 속에서 오로지 하나님의 안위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당리당략과 계파 싸움으로 매몰되어 있는 정치권과 사리사욕을 채우는 부정, 채우느라 부정을 저지르고 자식까지 죽이는 참담한 모습을 어찌해야 하는지요. 온 나라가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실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갑절이나 부어주시옵소서. 담대하게 전하시는 말씀으로 우리의 영적 삶과 육신적인 삶이 복을 얻게 하시고 더욱 성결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 찬양대가 정성으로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충주교회와 우리나라를 늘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